어, 미세먼지 측정기 다 만드셨죠? 어, 요렇게. 이 미세먼지 측정기 오늘 먼지가 굉장히 심했어요. 먼지가 굉장히 심해서 제가 나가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어, 그래서 동영상 찍은 게 올리, 어, 있는데 어, 그걸 올려드릴게요. 지금도 높죠? 십육, 사십칠, 육십칠. 음, 실내인데 좀 높은 거예요. 실내는 한 십 이하, 한 이십 이하여야 좋은데 지금 실내도 피엠 이 점 오가 사십일, 음, 그죠? 음, 피엠 십은 육십삼, 피엠 일 점 영은 십칠, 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다 만드셨죠? 미세먼지하고 미세먼지 센서, 어, 배터리 연결하고. 그래서 한번 누르면, 어, 이렇게 온도, 습도, 그죠? 어, 이십일 도 사십육 퍼센트 내주고, 한 번 더 누르면 전등이 되죠. 전등. 그죠? 어. 미세먼지 이렇게 미세먼지 출력될 때 이 미세먼지 양에 따라 엘이디 색깔을 어, 바꿔주고, 어, 그런 것들도 한번 해볼 수 있으면 좋은데 뭐 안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한테 배포를 제가 월요일날 갖다 드렸, 줬는데 배포 여러분들한테 하게 어, 어린이날 껴서 그렇고, 그 다음에 올릴 때 공지사항으로 안 올려서 여러분들이 어, 많이 모르셨나 봐요. 어, 그래서 어쨌든 좀 늦어졌지만 꼭 받아가서 여러분들 집에 어, 한번 설치하시고, 어, 휴대용으로 갖고, 갖고 다니면서 가지고 다니면서 식당이나 카페 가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 보십시오. 굉장히 정확해요. 이 미세먼지 센서가 어, 아주 좋고 비싸고 정확한 거라서 얼마든지 여러분이 어, 믿을 수 있습니다. 신뢰가 가요. 지금 우리가 한 게 미세먼지 측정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 엠브이피, Minimum 어, Viable Product, 최소 기능 제품을 구현한 거예요. 최소로 어, 아주 중요하고 핵심적인 기능을 어, 구현을 한 겁니다. 미세먼지 센서를 이용해서. 그죠? 그래서 우리가 결과를 아주 분명하게 받지 않습니까? 센서 데이터가 잘 오고 미세먼지 측정이 가능한 기계를. 그럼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확장하는 거죠. 어, 약간만 더 좋은 아이디어를 넣어서 어, 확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품을 어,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고 어디에 이용을 하고, 음, 그렇게 물건을 제품에서 제, 만들어서 팔면 어, 여러분들을 재벌 되겠죠. 그죠? 음.
아직은 여러분들이 학생이라 음, 뭐 재벌이 되거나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죠? 잘 배우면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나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다 얻을 수 있을 테니까 아직은 열심히 어, 배우고, 그죠? 어, 경험을 수집하고 뭔가 다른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이런 것들을 잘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최소 기능 제품 엠브이피를 우리가 지금까지 실습해서 여러분들이 만들어 봤거든요. 뭐 간단하게 어, 조립해서 전원 키면 잘 나오는 것들. 그럼 이제 이동형 공기청정기, 그죠? 어, 방이 네 개면 각 방마다 다 공기청정기를 둘 게 아니고 어, 공기청정기 로봇을 만들어서 각 방에 설치된 무선 미세먼지 측정기에서 무선으로 데이터를 받아서 어, 공기가 제일 안 좋은 방에 가서 한 삼십 분 정도 공기청정기를 돌리고 다시 다른 방으로 가서 공기청정기를 돌리고 해서 넓은 집 같은 경우는 집에 한 대만 있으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세먼지 측정기를 많이 음, 아이오티 기능을 집어넣어, 집어넣어서 어, 클라우드가, 클라우드에 미세먼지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계속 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전국의 어떤 위치에 있는 어떤 미세먼지 측정기가 설치된 데서 데이터를 수집할 수도 있고, 쉽게 말하면 공장이 여러 군데면 각 공장에 지금 미세먼지 상태가 어떤지를 실시간으로 수집해서 어, 어떤 공장의 가동 시간이라든가 제품의 완성도, 제품의 어떤 청결도를 더 유지하도록 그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여름 되면 굉장히 햇빛도 많이 쬐고 먼지도 뭐 미세먼지가 많을지는 모르겠는데, 어, 학교에 그 유치원이나 이런 데에 어, 자외선, 양 같은 거 그런 것들 데이터 클라우드로 수집하고, 어, 전국의 어린이집 그런 것들을 아이오티 기능을 넣어서 수집하는 그런 장치, 어, 그런 어떤 제품. 그래서 여러 가지로 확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생각하면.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많이 이용을 하고, 기존 제품에 미세먼지 공기, 미세먼지 센서를 넣은 공기청정기를 만드는 거죠. 어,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엘리베이터들이 어, 아직은 에어컨이, 에어컨, 에어컨 달린 엘리베이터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막 그런 요구사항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건설업계에서는. 그래서 기존에 어, 오래된 아파트의 엘리베이터에도 공기청정기 기능이 달린 에어컨을 집어넣은 그런 방식이 있고, 새 아파트에는 당연히 엘리베이터에서 적용을 시키겠죠. 그런 것들. 그래서 공기청정기와 에어컨을 합쳐, 합친다든가, 공기청정기만 엘리베이터에 설치한다든가, 에어컨만 어, 기존의 아파트, 아파트의 엘리베이터에 에어컨만 설치한다든가, 여러 가지 그런 사업을 어, 현재 밖에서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조금만 지나면 어, 우리 한양대학교 어, 건물 엘리베이터에도 전부 다 에어컨이 설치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 밖에 있다가 어, 들어왔을 경우 처음에 더운데 시원한 엘리베이터면 굉장히 어, 상쾌함을 느끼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그래서 어, 무엇인가 제품을 만들 때 최소 기능 제품을 일찍 구현, 구현을 해요. 그게 앱이든 웹이든 서비스든 뭐 배달 앱이든 뭐 상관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주위 있는 사람들한테 가장 먼저 그걸 사용해서 피드백을 받아서 개선하는 거, 그런 작업들을 반복하다 보면 아주 완벽하고 어, 아주 훌륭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제품이 되겠죠. 그런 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사 주 동안 어, 오픈소스, 오픈소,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네, 플랫폼, 그 다음 주에 이제 메이커와 어, 실습에 대해서, 그죠? 미세먼지 공기 측정기를 만드는, fine dust meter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배웠고, 어, 삼 주차는 이번 주에 어, 미세먼지 측정기 부품을 다 배포해서 조립하고 건전지만 연결하면 휴대용 fine dust meter, 미세, 미세먼지 측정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시간이 이번 지금인데, 지금은 어, 미세먼지 측정기 만든 거를 공기청정기, 에어컨, 어, 클라우드 기능 그런 것들을 넣어서 어떻게 확장할 것인지 어, 그런 것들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 일 학년 이 학기 또 어, 여러분들이 또 이 학년 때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 어드벤처 디자인 이 과목, 일, 이 과목을 들어요. 그때 여러분들이 어, 아이디어가 있거나 여러분들이 좋은 제품을 기획하고, 그리고 그것도 팀원끼리 세 명에서 다섯 명 팀원끼리 어, 그런 걸 시도할 때 어드벤처 디자인에 와서 한번 시도를 해 보십시오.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어, 뭐, 누가 뭐, 어, 실패했다고 어, 잘못한다고 어, 비난받을 일도 없어요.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조금 더 개선된 아이디어만 넣어서 한 학기 동안 부품이나 어, 여러분들의 기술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지원해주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재료는 어, 케어 사업단에서 다 지원을 해줍니다. 뭐 비싼 것도 지원해주고 어, 그렇습니다. 어, 부품, 구성품, 모터, 다양한 어, 그런 제, 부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획한 어, 더 좋은 아이디어, 개선 아이디어, 어, 개선점 이런 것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주변에 혹시 뭐 아는 회사가 있다면 그 회사의 기술을 해결해주는 그런 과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제품, 어, 제품을 만드는 회사 사장이면 그런 제품을 좀 더 개선해서 더 좋은 제품을 개발하는 그런 어떤 역할을 맡아서 할 수도 있어요. 결국은 어드벤처 디자인 과목이 아이씨피비엘, 문제를 찾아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과정의 어떤 선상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선을 하고 어, 뭐 조금 더 좋은 아이디어를 반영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더 좋은 가치를 줄 수 있게, 꼭 제품이어야 될 필요는 없지만 그런 제품이 앱이나 어, 스마트폰의 앱이나 웹, 웹브라우저, 인터넷상으로 이루어지는 거, 아니면 클라우드, 어, 사물인터넷, 로봇, 이런 여러 가지 우리가 여러분들이 배우는 그런 기능들을 융합해서 어, 만들어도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일전에 그 비대면 체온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은 안산 도서관, 과천 어, 청소년 수련관 거기에 직접 방문해서 설치도 하고 음, 많이 했습니다. 그런 작업들까지도. 그래서 어, 뭔가 여러분들이 기획한 성과물이 밖으로 가치를 주고 확장하고 어, 그런 것도 충분히 가능한 거를 우리 어드벤처 디자인에서는 합니다. 에, 여러분들이 많이 신청하시고 저랑 같이 하시면 돼요. 에, 만나서 이야기하는 게 훨씬 자연스럽고 에, 재밌게 웃으면서 수업을 할 수 있는데 어, 시국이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영상으로만 계속 만나서 조금 섭섭한 그런 감정이 있어요. 어, 굉장히 여러분들 보고 싶기도 하고. 그렇지만 우리 사람은 어, 환경에 굉장히 적응을 잘하는 음, 그런 종족입니다. 그래서 어, 어서 빨리 이런 상황에서 좀 자유롭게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수업을 진행하는 그런 상황이 왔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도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올릴 영상을 찍으면서도 어, 여러분들이 잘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혼자 지내시더라도 음, 동료들 자주 만나시고 다섯 명까지 자주 만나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음, 원하는 것들 어, 꾸준히 하십시오. 운동하거나 식사를 하시거나 친구 만나고 어, 공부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지식들을 읽고 독서하고 그런 모든 행, 행동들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용기를 가질 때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 일상, 일상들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비록 사소하고 매일 거쳐가는 일상이지만 그런 일상의 모든 순간들이 여러분들의 자신감, 용기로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조만간 끝날 걸로 보이지만 하여튼 이런 상황에 지내면서 지낼 때도 어, 잘 생활 유지시키고 어, 자기 관리 철저히 하십시오. 철저히 자기 관리. 여러분들은 다 잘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예, 여러분들 스스로 개개인들은 전부 어, 성과를 다 가지고 온 사람들이고, 앞으로 대학생활 하시면서 어, 아주 좋은 분들, 어, 좋은 사람, 좋은 동료들도 만나서 때로는 예기치 못한 선물을 받아서 행복할 때도 있고, 때로는 함정에 빠질 때도 있고, 어려움에 처할 때도 어, 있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를 믿고 스스로가 가진 재능과 어, 스스로 가진 열정, 어, 그런 것들로 잘 극복해 나가시기를 어, 저는 바라겠습니다. 음, 처음 시간에 연락처나 어, 이메일이나 다 알려주셨죠? 어, 저는 개발 일만 많이 해서 개발하고 어, 주로 기술 쪽 뭐 이런 쪽 잘 알고 있어요. 혹시 그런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어, 연락하십시오. 교수님들도 아마 말씀하실 거예요. 주변에는 다 여러분들을 돕고 싶어하고 여러분에게 뭔가 도움을 주려고 준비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아요, 주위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야기하기 전에는 어, 도와줄 수가 없어요. 그죠? 어, 삶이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도움이 필요하거나 그게 기술적이든 인생의 어, 조언이든 그런 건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힘이 필요할 때 주변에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어, 요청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맡아서 사 주 동안 진행했어요. 사 주 동안 음, 아이씨피비엘과 어, 비전 설계 사 주 동안 진행했는데 아마 어, 여러분들이 마지막 과제 준 것들 잘 정리해서 저한테도 보내주시고, 그리고 평가를 해서 좋으면 어, 비전 설계를 좀 더 충실하고 이렇게 재밌는 활동을 사 주 동안 여러분들이 신경 쓸 거 없이 좀 편하게 어, 그런 것들을 넣어서 진행을 하면 어, 갓 학교에 들어온 여러분한테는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어, 여러분들 하나씩 받으신 그거는 앞으로 대학생활 졸업할 때까지 옆에 꼭 두고 계세요. 어, 아주 못 보던 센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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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테스트 해보고 싶고, 뭔가 데이터를 얻고 싶을 때, 어, 금방 조립해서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똑똑한 기계가 옆에 있는 겁니다. 보통 제품 개발하는데 우리는 상당히 늦어요, 우리나라는. 어, 중국 같은 경우는 약 이 주 만에 프로토타입, 아이디어를 가장 기본적인 어떤 동작 상태로 만드는 제품이 이 주 정도 걸리고, 어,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는 뭐 한 사 주 이렇게 잡아요. 보통 우리나라는 음, 두 달 정도 걸려요. 제품 모양으로 좀 만들고 싶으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걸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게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미세먼지 측정기예요. 그러니까 어, 쉽게 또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 아이씨피비엘과 비전 설계 듣는 여러분들한테만 유일하게 있는 거예요. 그죠? 예.
그리고 어, 사업단에서 그걸 만들기 위해서 어, 굉장히 어, 돈 구매를 하느라고 돈도 쓰고, 그래서 잘 활용하시고 궁금하거나 어, 제대로 결과가 안 나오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해서 오십시오. 그럼 제가 수리도 해주고 프로그램도 다시 uploading 시켜주고 하겠습니다. 어, 수업 지금까지 하, 하면서 어, 쌓아왔던 자료들이나 이런 것들은 별도의 공지를 통해서 공유도 하고요. 소프트웨어 개선 뭐가 있어요? 버튼, 어, 미세먼지 나오는 양에 따라서 불빛이 밝, 밝, 어, 색깔이 바뀌고, 스위치 누를 때마다 어, 변경되는 그런 내용도 좀 바꿔주고요. 어, 리셋이 되나 보네. 그죠? 지금 리셋이 되나 봐요. 저, 전원 때문에. 에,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을 개선한 프로그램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음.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사 주간의 수업을 잘 마치게 돼서 어, 기쁘고요. 어, 여러분들하고 만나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그럼 잘 지내시고 어, 어드벤처 디자인에서 그때 또 즐겁게 어, 얼굴 보고 만나서 같이 재밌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수업 듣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